저 어떡해요? 옷 갈아입다가 승모근 다 났어요.
옷 갈아입다가 승모근에 다
저 승모근 다 모으는 게 진짜 힘들어요. 저 옛날에 진짜 옛날에 한번 왔거든요. 이게 승모근이 생각보다 이게 모든 생활에 다 쓰여가지고 아, 이게 잘 때도 힘들고 뭐 먹을 때도 힘들고 씻을 때도 힘들고 다 힘들어요, 정말로.
아, 그렇죠.
그리고 저희는 특히 춤을 추니까 제가 승모근 담이 아마 이거 이렇게 머리 옆으로 이렇게 튕기는 춤추는 거 하다가 이렇게 팟캐스트 옆에 이렇게 쫙 왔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있어요. 여기
이게 빡 쳤을 때 여기 한번 빡 온 것 같은데 뒷목처럼 여기 이렇게 쫙 왔었던 것 같은데 진짜 너무 힘들어요. 뭔데 어떻게 저거 그 근육 이완제 드시고 드시고 이렇게 하는 방법밖에 없네요.
드셔야죠.
마사지.
평소에 승모근이 많이 뭉치셨나 보다.
약간 뭐 앉아서 막 이런 거 많이 하시는 분인가?
네. 아, 그리고 여러분 평소에 두통이 좀 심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네, 승모근 때문에 이게 혈액순환이 안 돼서 머리로 가는 그 순환이 안 돼서 그런 거니까 꼭 풀어주시고 뭐 안 되면 뭐 승모근 보톡스도 있지 않나?
승모근이 맞아요. 아, 근데 그건 안 좋다 그러던데요.
아, 그러니까 몰라서 아무튼.
건강 안 좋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. 저도 정확히 모르는데.
아무튼 뭐 풀어주세요, 여러분. 네.
최대한 풀어주시는 게 뭐 만약에 보톡스 막 청이 많은데 필요하다면 뭐 제가 의사가 아니니까.
네, 뭐 좋은 거 있으면 그냥 뭐 알아서 잘.
네, 너무 이게 심해가지고 두통까지 올 정도면은.
네네네네.